게스트하우스 스텝으로 삼 일간 알바를 하고 오겠다는 그녀의 고집을 끝내 꺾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제 친구들도 제 추천을 받아서 여자친구와 같은 날짜에 같은 게하로 놀러 간다는 것이었는데요.
이게 왜 다행이야?
뿌락지, 뿌락지.
저는 이 상황을 여자친구에게는 비밀로 하고 친구들에게 상황 보고를 부탁했습니다.
아니, 벌써 있으니까.
그런데요.
야야야야, 네 여친 지금 이러고 돌아.
어? 오! 어떻게 돌고 있어? 커플 댄스. 자, 커플 댄스 추고 있어요. 네.
남자 붙잡고 웨이브하고 장난 아닌데 지금? 스우파야, 스우파. 스우파야, 스우파. 스우파야.
알바한다고 가놓고 쟤 지금 뭐 하는 거냐. 아,
어떡해.
아 진짜 열받네.
아, 너무 웃기다. 알바는 중인 것 같긴 함.
댄스 알바.
중간중간 일을 하긴 해. 근데 술잔 들고 테이블 돌아다니면서 거의 같이 노는 수준?
어.
자, 세 시간 뒤.
세 시간 뒤면 이제 푹 취했겠다. 와우. 네 여친 어떤 남자의 옆에 한 시간째 앉아있어.
아, 지금 내 전화 안 받는데 얘 뭐 하고 있냐.
헐. 방금 옆에 있는 남자애랑 포옹함.
아.
어, 뭘 더 하는데?
아이, 대본대로 가요.
아, 배고파.
남자애랑 포옹이라뇨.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여자친구에게 바로 연락을 해봤는데요. 내내 부재 중이다가 무려 새벽 세 시가 다 돼서야 답장이 오더라고요.
아우, 깼네 그래도.
어, 해장 타임 아니야? 어, 진우야, 연락 못 봐서 미안. 잘 있지? 보고 싶어.
지금 그 게스트하우스에 내 친구 두 명 있어. 게스트하우스에 내 친구 두 명 있어.
Wow, really? Wow, really? 어, 말을 하지. 어, 내가 서비스 줬을 텐데.
알바하러 간 사람이 왜 남자랑 춤을 추지?
아, <laughs> 불려나가서 실력 한번 보여줬지. 어, 자기도 봤어야 하는데. 아깝다. 아유.
그 남자랑 안고 있었다며. 설명해봐.
아, 어, 스무 살짜리 애긴데 어, 취해서 막 울길래 불쌍해서 토닥토닥 했어.
너 그 남자친구한테 할 소리야? 너 나 화나게 하려고 작정했어?
아, 애기가 우는데 위로해줄 수도 있는 거지. 아, 왜 그래? 아, 정말. 심각해지지 마.